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표이 점 에이치더블유피 한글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한글 이천이십 버전인데요. 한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문서 목록 표 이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방법 내 컴퓨터에서 불러오기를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불러오기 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표 이 있습니다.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표에다가 배경색을 색 채우기로 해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블록 계산식으로 평균도 구했고 캡션도 넣어서 처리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선 모양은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처리할 것 하고, 어, 자세하게 어떤 조건이 안 나와 있으니까 출력 형태를 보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이 지금 애매하게 잘 안 보이는데요. 이 테두리가, 어, 이중실선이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항목 아래선이 이중실선, 왼쪽에 있는 항목 오른쪽 선이 이중실선입니다. 크게 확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중실선으로 테두리가 전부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여기 전체 바깥쪽 테두리가 이중실선이고, 위에 있는 항목 아래선이, 여기 아래선이 이중실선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항목 오른쪽이 이중실선입니다. 여기를 이중실선 처리를 하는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전체를 이렇게 블럭 설정합니다. 표 전체 드래그해서 블럭 설정, 에프오 키 세 번을 연속으로 누르셔도 전체 블럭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메뉴로 사용할 거니까 메뉴는 어디에 있느냐면은 표 디자인에 있습니다. 표 디자인 탭 눌러보시면 표 여기 색 채우기 했을 때 사용했던 부분이죠. 자, 저는, 어, 왼쪽에 문제를 두다 보니까 다 안 나타나서 이렇게 옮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테두리가 있고요. 테두리 종류가 있고요. 굵기가 있는데 이거 다 사용할 겁니다. 자, 테두리 먼저 여기서는 종류부터 이중실선이니까 여기 이중실선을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를 적용해야 되겠죠. 자, 테두리는 바깥쪽 전부를 해주면 되죠. 그래서 바깥쪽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깥에 이중실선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항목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아래쪽 선을 해야 되겠죠. 자, 아래쪽 선, 여기에 이미 테두리 종류는 이중실선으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테두리로 가셔서 여기 눌러가지고 아래쪽이니까 여기 아래쪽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항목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이제 오른쪽 선이잖아요. 어, 테두리 종류는 이미 이중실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테두리를 눌러서 오른쪽, 자, 오른쪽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이중실선이 오른쪽에 들어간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단축키로 하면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렇게 블럭 설정을 한 다음에 어, 선이 라인이잖아요. 영어로 라인의 약자 L 눌러서 어, 여기 속성창이 열려지게 되면은 어, 여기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메뉴로 활용했습니다. 표 디자인의 메뉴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는 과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축키로 하지 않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각선을 넣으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처리할 것 하는 내용을 만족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하나의 셀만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바깥에 나가서 셀이 해제가 됐다면은 여기 이 셀만 클릭하시고 키보드에서 에프 오 키를 눌러서 하나의 셀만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죠. 자, 그리고 어, 여기는 테두리 종류가 이제 바뀌어야 되겠죠. 테두리 종류를 실선으로 이제 바꿔줘야 됩니다. 그리고 굵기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굵기 눌러서 보니까 영 점 칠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가는 선이잖아요. 가는 선은 영 점 일이를 어, 디폴트 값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 값으로 영 점 일이 선택해서 종류 굵기를 먼저 한 다음에 테두리에 가서 이제 대각선을 넣어줍니다. 자, 대각선이 어, 좌측 상단에서 우측 하단으로 해서 대각선 하향 테두리, 그 다음에 또 하나 대각선 좌측 하단에서 우측 상단으로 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각선 상향 테두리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없애려면 여기 와서 다시 선택해서 해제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각선까지 다 넣었기 때문에 어, 모든 것이 다 종료가 됐죠. 자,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주시고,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을 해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선택하시고 표 마지막 세 번째 삼 입력하고 저장 눌러줍니다. 제목 표시줄에 표 삼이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